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메이플트리 글램핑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이플트리 글램핑장은 그늘 좋은 숲과 탁 트인 전망이 일품인 캠핑장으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전원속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은 최근 이름을 포레스트 홀리데이에서 변경하고 시설을 새 단장했습니다. 전 사이트 글램핑 시설로 파쇄석 위에 나무데크 전체 5m 곱하기 7m의 넉넉한 사이즈 23동을 운영하는데 A구역부터 D구역까지 다채롭게 구성되었고 상주 인원도 3명으로 이용객들의 니즈에 즉각 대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캠핑장 가운데 느티나무와 커다란 연못을 만들어 청량감을 주었고 관리동에 위치한 수영장은 멋진 시설로 좋은 경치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이트 중앙에는 넓은 그라운드가 있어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간단한 공놀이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충분합니다. 관리실 건물에는 매점과 카페를 운영하고 공용시설물들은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상태로 이용자의 기분을 좋게 하고 있습니다. 소형견 출입이 가능해서 반려견과 좋은 시간을 기대됩니다. 메이플트리 글램핑장은 서울에서 약 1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아침고요 수목원, 뿌띠 프랑스, 에버랜드 등 다양한 관광지와 인접해 있어 캠핑과 함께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메이플트리 글램핑장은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전원속 캠핑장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메이플트리 글램핑장을 방문해보세요.